자, 고맙습니다. 보여. 기분이 좋아.
잘했어. 또, 또 넘어가자. 기차 타러 또 넘어가. 옳지.
왜 도망가?
다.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잘한다. 가.
여, 우리 옆에 밟고 가주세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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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옆에 밟을 때는 비누 잡거나 엄마 손잡고, 엄마 손잡고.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잘 온다. 옳지. 잘한다.
어, 잘하는데 봐.
일로 와. 일로 와. 잘했어.
끝까지 그렇지.
잘했어. <laughs> 아이고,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점프!
잘한다. 옳지.
점프! 왼쪽으로 돌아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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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점프! 상우 점프! 점프, 점프!
우와. 어, 여기도. 우와.
<laughs>
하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해줄게. 둘, 셋. 하나 더 할 거야? 하나, 둘, 셋.
우와.
우짜. 이거 맞아? 야, 넘어가 보자, 넘어가 보자.
어, 피해. 점프! 그렇지.
예.
점프! 상우 여기 점프! 점프!
아이고.
점프! 점프! 옳지! <laughs> 어, 동그라미, 동그라미네. 동그라미야. 이건 네모. 이건 네모. 점프! <laughs>
자, 위로 올라가 보세요. 그렇지. 자, 우리 크게 조심.
이쪽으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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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곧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세요. 넘어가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아이고.
어, 너. 하나 여기까지. 발 잡고, 그렇지. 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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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오, 점프. 아이고, 잘했어요. 넘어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해보자. 여기다가 내려놔 주세요. 이거는 다리 꼬라면 아야해요. 어, 그렇지. 여기다가 이렇게 둘게요.
하나만, 하나만 해. 이렇게. 그렇지. 우리 넘어가. 영, 저, 하나.
기다려. 친구 먼저 가자. 친구 먼저 가고. 올라가.
잡았다. 점프는 도망갈 거예요. 내려갈 때 친구들.
다 여기로 내려와.
자, 자, 여기로 어디 가요? 랑 부딪히니까 엉덩이한테 오세요. 다시 점프하러 가자.
다오야, 선생님 점프. 선생님 점프 해줘. 선생님 점프. 선생님 점프. 우와, 봐봐.
하나, 둘,
기다려, 선생님.
하나, 둘, 그렇지.
기차 타러 가자.
자, 우리 장애물도 건너갔으니까.
어, 불도저네.
똑같은 색끼리 이렇게 연결할 수 있어. 봐봐, 보잖아? 이렇게. 똑같은 색끼리 연결할 수 있어.
네, 배지 달라고 하자, 배지.
우선 선생님 저거 받자.
잘했어요.
우선 봐봐. 우선 봐봐. 너 자동 됐어.
짠.
우선 이거는 와서
네, 주세요. 짠. 우리 가인 잘했어.
어, 엄마한테 줘.
우리 받으러 왔어.